2일차.
2일차죠?
2일차 시작은 잭스카페라는 breakfast 유명한 카페를 갈 건데 지금 거기까지 한 10분 정도 소요될 예정이라서 그동안 쿠스코 제대로 알기 50개를 해주겠어요.
공부를 좀 하셨나봐요. 제가 어저께 되게
원래 알고 있던 상식이에요.
아닌데 어저께 되게 아르마스 광장 가서 <laughs>
쿠스코는 케추아어로, 케추아어는 잉카 시대의 사람들이 쓰던 언어예요. 비록 말은 있지만 문자가 없어요. 그 케추아어인데 케추아어로 쿠스코는 배꼽이란 뜻이에요.
네. 왜요?
얘네들은 세상의 중심이 쿠스코를 알고 잉카 시대에 만들었어요.
네.
잉카 제9대 왕이 이름 까먹었어요. 아무튼 잉카의 9번째 왕이 그 누구가 수도를 쿠스코로 정하면서부터 했어요. 당시에 수도를 쿠스코로 정하면서 잉카 제국은 남아메리카 최고의 제국이 돼요. 굉장히 넓은 영토를 가지고 그리고 굉장히 번성한 문화를 공유하게 되죠. 그들이 가장 잘하던 것은 건축기술이 굉장히 뛰어났어요. 건축기술이 굉장히 뛰어났고 그들은 아직까지 바퀴가 발명되지도 않았고 철기 문화도 아니었어요. 그런데 6톤이 넘는 이 돌덩이를 가지고 정교하게 끼워 맞추는 조각을 했어요. 당시 그 잉카 제국의 9번째 왕은 수도를 쿠스코로 정하게 되면서 많은 여러 조각가들과 장인들을 데리고 와서 이 쿠스코를 세우게 되죠.
좀 너무 긴 것 같아요.
전혀 길지 않아요. 그래서 쿠스코는 근데 지금은 그런 쿠스코의 잉카 시대의 문명들을 잘 살펴볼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15세기에 스페인이 쳐들어와서 이 모든 것들을 없애게 되고 철저히 쿠스코를 훼손시켜. 단 어제 봤던 12각도 같은 것들이라든지 외곽에 있는 유적지 같은 것들을 보면 잉카인들의 고대 정교하고 고도화된 그 조각 기술들을 살펴볼 수가 있어요.
쿠스코는 그렇게 100년간 번영을 누려요. 잉카 제국의 수도로서, 그리고 남아메리카의 최고의 제국으로서 굉장한 번영을 누리다가 스페인이 쳐들어와요. 스페인 정복자였던 그만 이름은 모르겠는데
너무 모르시는 게 많으신 거 아니에요? 근데 그리고 너무 길어요. 너무 이렇게 줄줄이 하시면.
알겠어요. 다음 시간에 스페인이 정복한 얘기를 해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저희 제2의 알파카를 입양하러 왔어요. 네?
이 앞에 엄청 커.
<gasps> 엄청 커. 근데 어저께 걔가 더 귀여운데. 이 정도 되나?
걔 데리고 와야지. 걔 마추픽추 갈 때 꼭 데리고 가자.
여기 근데 되게 종류가 많다. 어저께 간 시장보다.
이게 판초인가? 판초?
판초, 근데 판초 어디서 사야 제일 좋나?
와, 여기 신발도 있어.
잉카인데 예전에 농경사회이기 때문에 비가 안 오거나 했을 때 산 제물을 이렇게 바쳐. 박물관에 가면 볼 수 있어.
동희님 참 역사를 좋아하시네요. 너무 귀엽네요, 진짜.
이렇게 때가 때?
복실복실 이렇게. 저희 아침을 먹을 제 카페를 가고 있습니다. 좋아요. 뭘 시키셨나요?
라키.
너무 귀엽네요. 맛이 어때요?
라키에.
Thank you. 컵이 우선 너무 귀엽다, 그쵸? 양이
해자스러워.
혜자스럽대요. 한번 먹어보세요. 맛이 어떤지. 아, 이게 토스트랑 막 과일들이랑 겹겹이 막 산처럼 쌓여있네요.
맛있어?
어때요? 제 건 어떻게 먹어야 되죠? 이건 여기다 이렇게 좀 얹어서 같이 먹어야 되나요? 이렇게? 이게 모짜렐라 치즈랑 밑에 약간 피자 같은 느낌? 아침으로 먹기엔 좀 헤비하긴 한데 근데?
어때요, 맛이?
존맛해.
맛이 만족해요, 드디어? 드디어 만족한 식당을 찾았어요?
네. 여기다가 발사믹 소스를 이렇게 산뜻한 맛이야. 찾으셨나요, 퓨마? 아, 여기 있네. 이렇게 있네. 예.
아, 찾았다.
찾았지? 이렇게 여기. 저기 지금 사람이 있는데 머리. 머리고 이렇게 머리고
이렇게 다리네.
꼬리. 저렇게.
나 딱 보여.
딱 보인다 이제. 저희 퓨마를 찾았어요.
아! 아!
잉카인들이 이 수도, 잉카 제국의 수도 쿠스코를 건설할 당시에 잉카인들은 대대로 하늘에는 독수리, 땅에는 퓨마, 땅속에는 뱀이 지배한다고 믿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이 쿠스코 도시 자체도 퓨마 모양으로 만들었어요. 위에서 보면 퓨마 모양이에요.
아. 아.
네.
오늘도 아르마스 광장에 나왔는데 굉장히 화창하고 좋네요. 어제보다 사람이 더 많은 것 같은? 오늘 성당에 한번 들어가 보려고 했는데 문이 닫혔어요. 아쉽습니다. 아쉽네요, 그쵸? 성당에 한번 들어가 보고 싶었는데, 그쵸?
근데 저기서 데모하고 있었는데 사람들.
저기 앞에서요? 교회?
교회 옆에가 아마 그건가 봐.
저기 교회에 들어갈 수 있나?
그런가 그런 겁니다.
문이 열린 것 같은데? 직접 반죽을 해가지고 튀겨주나 봐요. 반죽들이 숨어 있었어. 하나에 1솔이래요. 먹어보고 맛있으면 이따 또 먹으러 올 거예요.
맛있다. 출설?
그라시아스. 여기 근데 간판이 없네요.
간판이 떨어졌대요.
아, 그래요? 언제 들었어요?
아까 보니까 뭐.
아, 산페드로 시장에 가볼게요. 산페드로 시장에 왔어요. 여기도 판초를 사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여기 말로만 듣던 과일, 주스 굉장히 많다고 했는데 장난 아니네요.
와.
와.
아줌마들 위생한다고 다 모자 까 있었어요. 와.
아, 망고, 망고.
맹고.
¿Cuál? 아, 찌리 모양. 어머, 얘 되게 휘황찬란하게 생겼네. 아하, 가면인가 봐. 한번 써보세요. <laughs> 덩어리 치즈. 신기하네요.
여기 생선 가게인가? 여기가 유명한 닭칼국수 집들이 밀집되어 있는 지역들 같아요. 그쵸? 여기가 맛집인가 봐요. 사람들이 굉장히 많네요.
닭고기 육수네. 닭고기 육수에다가 양파 넣고 이렇게 국 끓인 거예요.
굉장히 화려한 남미의 꽃들이 많이 보여요. 저 하나 사주시게요? <laughs> 극적극적이는 도미님. 이런 공예품부터 시작해서 음식 가게, 꽃가게. 오빠 마그네틱! 이거 완전 귀엽다. 세상에나. 얘 완전 귀엽네요. 시상에나. 선물용으로 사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태양의 신전이라고 불리는 잉카 시대의 유적지인데 지금은 코리칸차의 모습을 거의 찾아볼 수가 없어요.
네.
지금 남아있는 거의 주춧돌만, 저 까만 부분 보이죠?
왜죠?
저 주춧돌.
네.
저기 코리칸차에 있던 주춧돌이고 그 위에는 교회잖아요.
네. 정복 당시에 지어진 교회인가요?
산토 도밍고, 예. 산토 도밍고 교회를 지었어요.
산토 도밍고 교회.
그래서 왜냐면 이런 것들을 다 없애기 위해서, 잉카 제국 말살시키기 위해서 다.
산토 도밍고 교회예요?
네, 여기는 산토 도밍고 교회. 코리칸차 건설 당시에 써져 있던, 아니 있었던 화강암도 볼 수 있고요. 이거는 이렇게 막 물수로 같은 거죠. 저 돌들도 다 코리칸차 지을 때 썼던 돌들인 것 같아요.
저기 그냥 다 던져져 있는 돌들이요? 뒤로 보이는 쿠스코의 집들도 되게 멋있네요. 이거 돌이 굉장히 크기가 엄청나네요. 여기까지 도대체 사람들이 어떻게 돌을 나른 거야? 이거 보세요. 돌의 크기가 거의 막, 와, 진짜 엄청납니다. 얘 뭐야, 이렇게 가만히 앉아있어?
안녕.
되게 웃기다.
안녕.
여기가 티켓 박스인 것 같네요. 여기가 삭사이모. 티켓을 사서 올라가면 여기를 구경할 수 있어요. 예수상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잘 보이네요.
삭사이망 푸마의 머리 모양이.
아, 삭사이망이요? 위에서 바라봤을 때요?
위에서 봤을 때 푸마 모양인데 삭사이망은 지금은 머리에 해당이 된다고 해요.
네. 머리의 모양.
캐톨릭으로 개종하지 않은 여러 사람들을 이곳을 끌고 와 대규모 학살을 했대요.
아,
그래서 거기 있는 참회의 뜻으로 저런 예수상을 세웠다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우와, 정말 밑으로 바라보는 광경이 어마무시하네요. 예수의 상입니다. 비가 와가지고 되게 우중충하더니 하늘이 되게 엄청 예쁘네요. 파랗고. 좋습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죠.
Should I have a reservation?
그라시아스.
다음 예약 손님이 있어서 8시, 8시, 8시 반까지밖에 안 돼.
아, 지금 6시잖아.
6시 반.
2시간? 가능하지 뭐. 굉장히 분위기가 좋네요. Yes, thank you. 이게 음식 메뉴판. 음식 메뉴판이고요. 그라시아스.
이게 종류가 되게 많더라고요.
이거는 쿠스코 맥주인가?
Gracias.
왜요?
정말 내 사랑을
<laughs> 위하여.
This is big like the French fries, medium.
아, 오케이.
You can see different sauces. The yellow sauce, the spicy sauce. Spicy. This is chimichurri, the white sauce, butter.
아, 예. 이거는 알파카 스테이크예요. 도전을 해보는 어떤 느낌이에요?
돼지 목살.
<laughs> 진짜요?
그래 돼지 목살입니다.
근데 되게 얘도 beef 같은 느낌이 안 들어. 얘는 beef입니다.
맛이 어때요?
병경은 짭조름해.
Enjoy, enjoy.
맛있어요. Enjoy. 베이비 알파카 목도리입니다. 선물용으로 <laughs> 살려고 들어왔는데 여기가 솔 매장이었나?
꾸까라띠.
유튜브에서 보고 되게 고급진 알파카 매장. 솔 알파카 매장이었어. 그치? 어때? 마음에 들어 그거? 아버님 선물로?
44,500원. 350.
어때?
괜찮은 것 같아.
훌륭하다 생각하지 않아? 이 정도 금액의 선물?
좋아.
어르신들한테?
좋아.
오케이, 결정?